솔직히 말해볼게요. 육아하면서 제일 힘든 순간은 아이가 우는 순간도 아니고 잠을 안 자는 밤도 아닙니다. 가장 힘든 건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 건가? 이 질문이 하루에도 몇 번씩 머릿속에 떠오를 때예요. 아이를 안고 있으면서도 밥을 먹이면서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 선택이 맞나? 이 방식이 맞나? 인터넷을 열면 말은 또 왜 이렇게 많은지. 이 시기 놓치면 끝이다. 이거 안 하면 뇌 발달 늦는다. 뭐 먹이면 똑똑해진다. 조기 교육 안 하면 뒤처진다. 보다 보면 지금 하고 있는 육아가 전부 부족한 것처럼 느껴지고 괜히 마음만 조급해지죠. 근데요, 0에서 3세 육아의 본질은 생각보다 훨씬 단순합니다. 이 시기는 아이 인생 전체를 통틀어 뇌가 가장 빠르게 만들어지는 시기예요. 이미 정해진 뇌가 커지는 게 아니라 매일 겪는 경험이 뇌를 직접 만들어갑니다. 말 그대로 평생 쓸 뇌의 기초공사를 하는 시간이에요. 그래서 이 시기엔 잘하는 육아보다 흔들리지 않는 육아가 더 중요합니다. 중요한 건 얼마나 많이 시켰느냐가 아니라 어떤 경험이 얼마나 반복되었느냐예요.